안녕하세요. 오늘은 닭 육개장을 끓여보겠습니다. 닭은 이렇게 한 마리를 준비했어요. 한 마리를 준비했는데 이렇게 손질을 다 했어요. 깨끗이 씻어서 안에 있는 이물질 다 떼어내고요. 그리고 기름기도 있으면 이렇게 다 떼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삶아 볼 건데요. 이렇게 좀 가운데 뼈 있는 부분을 좀 눌러주면 삶을 때 물을 좀 적게 부어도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물을 2000ml 정도 물을 부었습니다. 근데 좀 더 부어야 될 것 같아요. 닭이 다 담궈질 정도로 한 2300ml 정도 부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좀 잡냄새가 잡아지게 된장을 좀 넣어주세요. 한 수저 정도. 그리고 이거는 소주예요. 맛술 넣으셔도 되고 소주 넣으셔도 돼요. 한 4수저 정도 넣고 끓여보겠습니다. 양념을 썰어 보겠습니다. 대파는 한 4개 정도 준비했어요. 이렇게 칼로 좀 머리 부분은 이렇게 좀 두들겨 주세요. 방망이로 두들기셔도 되고요. 굵직굵직하니 썰어주세요. 육개장은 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자, 이렇게 두들기 힘들으면 또 이렇게 한 번씩 눌러줘도 됩니다. 자, 청양고추 싫어하시면 일반 고추 넣으시고요. 이렇게 한 번씩 칼집을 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드실 때는 건지고 드세요. 5개 정도 준비했고요. 양파는 이게 작아요. 그래서 2개 준비했는데 하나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고사리는 깨끗이 씻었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뜨거운 물에 한번 데치셔도 돼요.
그리고 데치지 않으려면 소독을 좀 해줘야 되겠죠. 고사리는 200g 정도 준비했어요. 근데 고사리가 좀 적고 이제 데치기가 좀 귀찮다 그러면은 이 물에다가 소주를 소주잔으로 하나 정도 붓고요. 간장을 조선간장이에요. 한 두 수저 정도 넣고 이렇게 담가서 소독을 좀 해주세요. 이제 닭고기랑 준비할 동안에 이렇게 담궈 놔주세요. 한 30분 정도 끓였어요. 그래서 이제는 다 익어서 건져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얘를 푹 삶아지게 꼭 눌렀잖아요. 그랬더니 가운데 뼈 부분이 이렇게 잘라졌어요. 그래서 4등분이 났네요. 이렇게 건져주겠습니다. 건져주고 이 국물은 이제 기름을 좀 걷어내야 돼요. 다 끓이면 기름기가 많으니까 이제 닭고기를 이렇게 좀 떼어내겠습니다. 이 기름 껍질은 싹 발라내고요. 이제 살코기만 이렇게 발라서 넣어주시면 돼요. 너무 큰 거는 이렇게 좀 찢어주시고요. 뼈는 싹 발라내세요. 이렇게 닭 삶아서 이제 정리를 했죠. 근데 얼마 안 돼요. 이렇게 살코기는 여기에 이제 좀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조선간장도 한 수저 정도 넣고 마늘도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 들깨가루 한 수저 정도 넣어주고 후추도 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좀 양념을 해주세요. 양념을 여기에다가 볶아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고추기름을 넣을 거예요. 고추기름을 안 넣으시려면 식용유 좀 넣고 볶으시면 돼요. 고추기름을 한 수저, 두 수저, 세 수저 정도 넣고요. 고춧가루 하나, 둘, 3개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약한 불에서 볶아주세요. 거기에 양파도 넣고 볶아주세요. 파도, 마늘도 한 2수저 정도 넣고 볶아주시고요. 고사리 아까 물에 담궈놨었죠? 그 고사리는 이렇게 건졌어요. 그대로 건져서 헹구지 않고 하셔도 됩니다. 이제 고추기름 안 넣을 때는 식용유 좀 넣어가지고 고추기름을 살살 볶아주면 거기에서 또 고추기름이 나와요. 근데 고추기름을 낸 걸로 하면 더 맛있습니다. 이렇게 고기에도 고추기름을 이렇게 좀 이렇게 넣어주면 더 좋아요. 넣어서 이렇게 좀 조물조물 해주면. 닭고기 삶았던 국물이에요. 이 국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고기 건져내고 위에 기름기는 국자로 이렇게 싹 걷어냈어요. 근데 완전히 다 걷어내고 싶을 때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국물만 위에 기름이 끼면 싹 걷어낸 다음에 끓이면 완전히 걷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숙주는 400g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면 돼요. 여기에 들깨가루 아까 한 수저 정도는 고기에다가 넣고 버물러졌죠? 여기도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겠어요. 이렇게 해서 끓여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끓였어요? 그러면 여기에 고추를 넣어주세요. 매운 거 싫어하시면 그냥 고추 넣어주시고 얼큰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넣어주시고요. 저는 조선간장을 넣고 간을 맞추겠습니다. 간을 보세요. 간이 맞은지 한 수저만 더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양념해 놓은 닭고기를 여기에 넣어주겠어요. 해서 한 소금 끓여주면 이제 맛있는 육개장이 끓여졌어요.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아까 좀 남긴 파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후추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다 끓었어요. 맛있는 육개장이 다 되었습니다.